지역 현안에 대해서 조금 좀 잘 알고 계시면 좋을 텐데라는.
네네, 그렇다고 해서 아까 제가 5가지 민 후보 공약 못 지킨 것 지적하는 건 물탈 생각은 마시기 바랍니다.
네.
민형배 후보 2020년 공보물 첨단 3지구 인공지능 산업 융합단지 차질 없는 조성 그랬는데 뭘 도왔는지가 없어요. 오히려 제가 도왔습니다. 2단계 이전 공공기관 및 산하기업 광주 유치 최대화, 그 내용이 이번 공보물에 똑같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것은 4년 동안 진척이 없었다는 뜻이겠죠. 세 번째, 마을기업 협동조합을 지원하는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 광주 유치를 공약했는데 이미 2019년에 군산과 창원에 지정이 된 이후에 추가 지정이 한 건도 없습니다. 광산구의 대학병원급 대형병원을 유치하겠다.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요. 그중에서 공약하셨던 심뇌혈관 센터는 장성이 유치해 갔습니다. 다섯 번째, 어등산 일대 관광개발 투자 유치. 이것도 아무것도 안 되다가 2022년에 신세계 측에서 스타필드를 건립하겠다는 계획을 발표 일단락됐습니다. 이민 후보는 이 과정에서 한 일이 없습니다. 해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첨단산업 AI 융복합 산단은 2단계로 진행되는 과정까지 제가 계속 뒷받침을 했었고요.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은 광주에 들어서게 돼 있는데 잘 모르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대학병원급은 원래 전남대병원이나 이 규모 있는 저 나름으로는 하여튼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드리고 시간이 없어서 일일이 설명을 못 드렸습니다만은 물론 못한 것도 있습니다.
네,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
그 부분은 조금 더 분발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